군산시의회 경제건설위원회 한경봉 의원입니다. 군산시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제이백칠십칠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심의할 안건으로 상정된 군산지역 초고압 송전선로 건설 반대 성명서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하고자 하는 이유는 군산지역을 가로지르는 송전선로 건설 계획에 따라 송전탑이 설치된다면 농지가 훼손되고 영농 작업 시 항공 방제 등도 제한되어 생산성 저하는 불가피하며 초고압 송전선로로 인한 군산 시민의 건강과 안전, 생명에 큰 위협을 초래하며 <clears throat> 주거환경 악화로 인한 시민들의 재산권까지도 피해를 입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지역의 환경훼손과 가치 하락이 분명한 송전선로 사업에 대해 정부와 한국전력공사의 사업 전면 재검토 및 군산지역 송전선로 전구간 지중화와 군산 시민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본 성명서가 만장일치로 가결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배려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성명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성명서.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은 한국전력공사가 추진하는 초고압 송전선로 건설 사업이 우리 시민의 삶과 생존의 터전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음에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사업의 전면 재검토와 송전선로의 전구간 지중화 및 시민 피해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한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확정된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라 지난 오월 한국전력공사를 통해 제십일 차 장기 송전, 송변전 설비계획을 수립 발표했다. 이 계획에는 새만금 산업단지 및 군산 일대를 포함하는 새만금에서 신서산 구간과 군산에서 북천안 구간, 군산에서 청양 구간 등의 삼사오 케이볼트 초고압 공전, 어, 송전선로와 변전소 건설이 포함되어 있다.
이는 수도권의 대규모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 호남권에서 생산된 전기를 송전하려는 국책 사업이다. 그러나 송전선로는 군산의 농지 등 삶의 터전을, 터전을 관통하게 되어 이는 수십 년간 지켜온 지역 생태계와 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밖에 없다. 군산 시민들은 이미 수년간 송전선로 건설에 강력하게 반대해왔다. 송전선로 건설이 초래할 농지오염, 전자파로 인한 건강피해, 농업 생산성 저하, 미관 훼손과 부동산 가치 하락 등 수많은 문제점이 지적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한국전력은 비용 문제로를 이유로 시민들의 정당한 우려를 외면한 채 사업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다. 이는 지역의 희생만을 강요하는 불합리한 처사이다. 송전선로 건설은 반드시 철탑 건설이 아닌 전구간 지중화 방식으로 추진되어야 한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비용의 문제가 아니라 시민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우리 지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절대적 가치이기 때문이다. 정부 또한 전력망 건설의 사회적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 주민 친화적 설비 확충을 계획에 포함하였음을 고려한다면 군산 지역을 비롯한 모든 구간의 송전선로 지중화는 선택이 아닌 시대적 과제이다. 이에 군산시의회는 시민의 건강권과 환경권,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제십일 차 장기 송변전 설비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고 군산지역 송전선로를 전 구간을 지중화하라. 하나, 정부와 한전은 군산 시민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피해를 최소화하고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보상 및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